네, 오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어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사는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이유가 무엇이냐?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각자 살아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살아가는 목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출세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범죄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저 자기 욕망 따라 그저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것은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을 확실히 다르게 만든다라는 거죠. 저는 현이라는 사람을 사실은 잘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삶을 보면서 참 멋진 삶을 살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직 정말 기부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정말 가난하고 병들고 정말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병원을 짓고, 아픈 사람을 위해서 병원을 짓고, 또 이번에는 이렇게 8.15 광복절에는 또 81.1km, 81.5km를 뛰어서 수십억을 또 기부받아, 23억인가요? 기부받았고 또 그것을 독립군 어떤 후손들을 위해서 쓰겠다 이렇게 해서 돈을 모금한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사실 그분이 처음부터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니었잖아요. 그죠? 그도 나름대로 정말 가수가 돼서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멋진 인생을 살고자 했었지만 어느 순간 그의 생각이 바뀌고 그의 가치관이 바뀌어서 이제는 자신보다 남을 위해서 사는 멋진 삶을 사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가 이렇게 사람의 삶을 바꾸고 또 사회에 정말로 놀라운 영향력을 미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현이 무엇을 한다고 하면 뭐야? 사람들이 적극적 지지를 해주죠. 그를 위해서, 그가 하는 그 일을 위해서 정말로 아낌없이 후원을 하고, 만약에 그 사람이 그것을 가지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자기 사리사욕을 채웠다면 그가 하고자 한다면 다른 사람이 도와주겠어요? 안 도와주잖아요. 국회의원도 어떤 사람은 위안부 할머니를 위해서 모금을 하고 그들을 위해서 살겠다고 하지만 결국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횡령하고 자신을 위해서 씀으로 인해서 정말 그가 쌓아왔, 어찌 보면 그도 참 나름대로 노력을 했을 텐데 그 노력해왔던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이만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사느냐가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을 좌우한다고 볼 수 있는데, 오늘 우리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이 정말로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기도 하지만, 그러나 반대로 사회의 지탄의 대상이 될 수도 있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한다는 거죠. 내가 나 때문에 예수님이 욕먹고 나 때문에 교회가 욕먹는 이런 잘못된 생각, 잘못된 삶의 방향을 벗어버릴 수 있기 위해서 오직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목적으로 쓰여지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내 마음속에 새기고 다시 한번 정말로 주님을 위해서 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멋진 그리스도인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내가 사는 이유가 무엇이냐를 오늘 이곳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오늘 우리는 내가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 첫 번째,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해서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주님과 연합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임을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자, 오늘 사도 바울이 직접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의 생각은 무엇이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삶을 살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자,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나도 그렇게 예수님처럼 살아가고 싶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직접 십자가에 못 박히지는 못할지언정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십자가 못 박혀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있는 세상은 아닙니다. 요즘 그렇게 했다가는 인권 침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난리가 날 겁니다. 그렇게 만약에 어떤 사람을 그렇게 죽였다 그러면 지금은 난리가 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그 목적의 삶을 나도 바라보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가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을, 죄 있는 사람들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예수 믿게 해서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정말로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바로 사도 바울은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뭡니까? 요즘은 우리가 해외 선교 쉽습니다. 쉬운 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살던 시절에 비하면 해외 선교 쉽게 할 수 있어요. 그 당시는 뭡니까?
지금은 비행기 타고 휙 가면 되고, 아니면 배 타면 휙 가면 되지만 그때는 어떻습니까? 차 타고 다니고 비행기 타고 다니시던 그전에는 다 물론 배를 탈 수는 있어요. 근데 요즘 같은 배가 아니에요. 그죠? 예. 노젓는 배라 폭풍우에 약하고 쉽게 파손될 수 있고 파손돼서 죽을 수 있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해외 선교 소아시아와 유럽 쪽까지 뭐요? 1차, 2차, 3차 그 먼 거리를 뭐요? 그는 정말 죽을 고비를 넘겨가면서 그렇게 복음 선교를 하고 다녔어요. 그런 이유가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와 하나 된 삶, 저 사람들을 그리스도 예수를 믿게 하고 싶고 정말 그들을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게 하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 다 그렇게 다녔잖아요. 그죠? 바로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연합하는 그 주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고 싶은 그 목적으로 살아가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삶, 그리스도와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과 하나 돼서 예수님이 원하신 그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삶에 동참하는 그 삶을 오늘 우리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 내가 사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의 통치를 받기 위해서다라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야. 내 안에 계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야. 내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사실 예수님을 믿기 전까지는 뭐요? 정말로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싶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의 존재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율법학자 중에 율법학자였고 또 그런 정말로 바리새인들에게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그가 예수를 알기 전까지는 정말 그는 오직 자신의 영광만을 위해서, 자신의 출세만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뭐요? 이제는 아니야. 이제는 나보다 누가 드러나는 삶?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 지금까지 나를 위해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고 싶어. 그렇게 살아갈 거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이 그렇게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위해서, 드러내는 삶을 살기 위해서 정말로 자신의 모든 삶을 희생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은혜는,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요, 공짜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나를 위해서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말로 예수를 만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그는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살았어요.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았어요. 그런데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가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뭐예요? 그의 이름을 드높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12제자가 있습니다. 그죠? 그들을 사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두드러졌던 사람이 베드로였고요. 그 다음에 마태도 있고 마가도 있고 누가도 있고 요한도 있고 다 있습니다. 몇 사람은 이름이 막 드러나요. 그런데 어찌 보면 가장 예수님의 그 사도 중에 들어있지 않았던 사람이지만 늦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를 위해서 산 사람이었지만 가장 두드러졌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울이었어요. 우리 예수님의 12제자 이름 몇 분이나 알아요? 근데 바울 그러면 뭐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가끔 바울은 알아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은 나를 드러내 주십니다. 나를 높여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오늘 우리는 정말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통치를 받고 살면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드높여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음을 믿고 정말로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기 위해 사는 멋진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무엇을 내가 사는 이유를 무엇이라 했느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기 위해서다라고 이렇게 자신의 사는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이유가 무엇이냐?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이유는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를 믿기 위해서 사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육체를 가지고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는 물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돈을 위해서 살기도 하고 내 명예를 위해서 살기도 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살기도 하지만 그러나 가장 그 중에서 우선순위가 무엇이냐? 우리가 삶의 우선순위가 있어요. 그죠? 그 우선순위의 첫 번째가 뭐다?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는 것. 이게 우리의 삶의 첫 번째 이유가 돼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이 세상을 그래도 견뎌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사람답게 살 수 있어요. 요즘 가장 마음 아픈 게 우크라이나 전쟁과 가자 전쟁이잖아요. 그죠? 근데 가자 전쟁을 보면서 참 마음 아픈 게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스라엘 민족으로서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그죠? 이 하마스가 늘 자신의 국민들을 죽이고 테러하니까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근데도 뭐예요? 이스라엘 민족은 어찌 보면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민족이었고, 자신들이 독일한테 홀로코스트라는 정말로 600만이나 되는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는 그런 홀로코스트를 겪었어요.
그러면 자신들이 그런 아픔을 겪었으면, 자, 지금 그 홀로코스트를 그 자신들이 경험한 홀로코스트를 누가 겪고 있어요? 가자 시민들이 겪고 있고, 전에는 자신들의 피해자였는데 이제는 뭐요? 자신들이 가해자가 되고 있잖아요. 그죠? 네, 자신들이 당한 그 끔찍한 고통을 자신들이 행하고 있음을 보게 돼요. 자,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네, 물론 어느 정도 이렇게 내가 당한 것만큼 갚아줄 수는 있지만, 그러나 뭐요? 이건 도가 지나치잖아요. 그죠? 율법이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율법 중에 하나님이 가르친 율법이 뭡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예요. 하나님이 그 율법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한 것만큼만 갖다 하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내 눈을 상하게 했으면 너도 그 사람 눈만 상하게 해. 근데 지금 어때요? 자신은 눈 하나 상했는데 가자 주민들한테는 뭐요? 온몸을 쳐서 죽이는 거예요. 이건 율법을 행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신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기 위해서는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계명을 잘 지켜 행하는 것. 그게 바로 뭐요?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믿음 안에서 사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비결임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나를 위해 주신 계명이 무엇일까? 주님은 무엇을 위해서 사셨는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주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을 묻고 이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얻은 해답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믿음 안에서 사는 길임을 기억하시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계명을 기억하고 그 계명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셔서 정말로 이 땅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만이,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그리스도의 능력만이 정말로 강같이 흐르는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그런데 일조하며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